불사신이구나. 도대체 죽지를 않네. 채널에이도 예전에 같은 생각을 띄운 적이 있죠.
네.
죽이려 하지만 결코 죽지 않는다.
죽이려 하지만 결코 죽지 않는다. 불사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님을 말합니다. 검찰의 구속영장에 국회가 동의해서 죽이려고 하고, 칼로 목을 찔러서 진짜로 죽이려고 하고, 십이 점 삼 비상계엄을 해서 총으로 죽이려고 하고, 재판에서 유죄를 선고해서 정치적으로 죽이려고 했는데 이번에 무죄를 선고받음으로 불사신임을 입증했습니다. 국민들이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이 목표인 정치인을 왜 이렇게 죽이려고 할까요? 기득권 세력들은 왜 그렇게 이재명을 무서워할까요? 불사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야기 보시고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진실과 정의에 기반해서 제대로 된 판결을 해주신 재판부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이 검찰이 또 이 정권이 이재명을 잡기 위해서 증거를 조작하고 사건을 조작하느라 썼던 그 역량을 우리 산불 예방이나 아니면 우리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데 썼더라면 얼마나 좋은 세상 됐겠습니까? 사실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 산불은 번져가고 누군가는 죽어가고 경제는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검찰도 자신들의 행위를 좀 되돌아보고 더 이상 이런 국력 낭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필귀정 아니겠습니까?
저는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불사신이구나. 도대체 죽지를 않네. 채널에이도 예전에 같은 생각을 띄운 적이 있죠.
네.
죽이려 하지만 결코 죽지 않는다. 그럴 수밖에 없죠. 이재명 대표가 최근 이 년 동안만 해도 적어도 네 번은 죽을 뻔했어요. 아, 여기 끝인가 싶은 순간을 적어도 네 번은 제가 기억하는 것만 해도 윤석열 취임 직전부터 검찰 수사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국회 체포동의안이 넘어오는데 그때 간신히 부결됐고, 그때가 며칠이죠?
네, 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이월 이십칠일.
준비를 열심히 해왔습니다. <laughs>
그때 표결이 어떻게 됐습니까?
어, 재석 인원 이백구십칠 명 중 찬성 백삼십구 표, 반대 백삼십팔 표로 부결됐습니다.
간신히 부결됐어요, 그때. 구월에 다시 영장 청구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며칠이죠?
영장 청구는 어, 구월 이십일일이고 구월 이십일일에 바로 표결에 들어갔습니다.
이때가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며칠 동안 하더라? 한 십, 아, 그렇게 오래, 이십사 일이나 했어요?
이십사 일 동안 했습니다. 네.
이십사 일. 와.
팔월 삼십일일에 시작해서 구월 이십삼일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응급실에 실려간 직후인데 그때 영장을 쳤어요. 영장을 치고 그때 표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재석 인원 이백구십오 명 중 찬성 백사십구 표, 반대 백삼십육 표로 가결됐습니다.
그때 민주당에서 이탈표가 한 삼십여 표가량 나온 거거든요.
네.
이때 이재명 대표 정치적 생명이 끝나는 줄 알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이 영장이 기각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살아서 걸어 나오죠.
네.
며칠이죠?
구월 이십칠일에 구속영장 기각되고 오전 세 시 오십 분경에 석방됐습니다.
그때 영상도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 영상 잠깐 봅시다.
역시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아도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일, 이십사 일을 단식한 사람을 꼭 저렇게 했었어야 합니까? 결국은 또 살아나오죠.
네.
그리고 오히려 이재명 대표를 그렇게 검찰 손에 넘겨줬던 민주당 당내 인사들은 총선에서 대거 사라집니다.
네.
그리고 작년 일월에, 일월 며칠이죠?
일월 이일 오전 열 시 이십육 분경입니다.
가덕도에서 이번에는 목이
네.
칼에 찔립니다. 그때 저희가 여러 번 반복해서 틀었던 영상인데 끔찍하지만 다시 한번 봅시다. 어우, 볼 때마다
끔찍합니다.
안철수 의원이 최근에 목이 살짝 긁혔다고 했죠. 저걸 보고.
저게 어떻게 긁힌 거죠?
저 테러 제서 조사 안 됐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병원에 실려간 직후에 생수병을 사와서 경찰이 현장의 혈흔을 지우죠.
네. 네, 물 청소를 합니다.
영상 봅시다. 자,
이 촬영을 하면서도 햇빛이 막 들어오고 찍지를 못했거든요.
차가 와서 봉고차에서도 경찰차에서도
촬영하고 예, 이제 치웁니다.
그리고 나서 물청소를 해요.
지금 증거 자료는 가져가시고 바닥에 피 많이 흘리셨어요.
예. 우리 경찰 역사에 다시 없을 일입니다. 저거 어떻게 된 건지 아직 제대로 수사 안 됐어요. 당시 일 밀리미터만 비껴갔어도 현장에서 출혈 가다로 죽었을 거라고.
자, 이제 피 흘린 거.
네.
했죠. 어, 기적적으로 다시 살아나죠. 그리고 작년 공직선거법 이번에 항소심한 거 일 심 십일월 달 언제였죠?
네.
십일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 일이었습니다.
어, 십오일 징역 일 년 실형을 선고합니다.
네.
이 말도 안 되는 선고예요.
네.
그때 이재명 대표가 나와서 이제 어, 현실의 법정은 두 번 남았고 역사의 법정은 영원하다 그런 말을 하죠.
네.
잠깐 영상 있으면 봅시다. 어, 그 역시 정치적 살해 시도였는데 제가 그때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저렇게 해도 대법보다 대선이 빠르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대선보다 대법이 빠르면 이재명이 손들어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라고 했었었는데 그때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했는지 잠깐 들어봅시다.
네. 네.
오늘의 이 장면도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현실의 법정은 아직 두 번 더 남아있고, 그리고 민심과 역사의 법정은 영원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십이월 삼일 내란을 일으킵니다. 내란을 검사로도 못 죽이고 칼로도 안 죽으니까 군인으로 죽이려 한 거죠.
네.
군인으로. 군인으로 죽이려 했는데 그날 이재명 대표가 라이브 방송을 하죠.
네.
국회로 달려가면서.
국회로 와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께서 나서 주셔야 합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입니다.
저는 라이브 방송을 하고 국회로 잠담으로 돌아가고 저 방송을 보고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 덕분에 그 시민들 덕분에 계엄군들이 주춤했고 국회가 계엄 해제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죠.
네. 네.
그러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 겁니다. 아직도 우리 레거시 미디어는 이 대목을 제대로 조명해 주지 않고 있는데 그건 매우 부당한 겁니다.
네.
계엄 해제를 가능하게 했던 그날의 여러 가지 요소들 있는데 그 어떤 요소만큼이나 결정적이었는데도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지상파, 뭐 레거시 미디어들이 의도적으로 외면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부당하죠. 매우.
그런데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으로 이재명을 제거하려고 했던 이들이 총선에 사라진 것처럼 이재명을 죽이기 위한 윤석열 내란 수괴가 탄핵 소추되죠, 오히려.
네. 네.
예. 군인으로도 죽인 데 실패한 거예요.
네.
또 살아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제 작년 십일월 십오일 시작됐던 징역 일 년 실형 선고했던 판사로 이번에는 죽이려고 했던 그 공직선거법 사건 항소심에서 무죄가 선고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때 사람들의 반응을 저희 보도팀이 찍은 게 있는데, 그러니까 바깥에서 듣고 있다가 뉴스로 속보로 계속 보고 있었잖아요.
네. 네. 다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반응을 보였어요. 잠깐 봅시다. 아직 최종 선고되기 전이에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이때 암이 나왔어요. <laughs> 이때 많은 분들이 암이 나왔다.
어.